자, 육 번 들어갑니다. 자, 육 번. 자, 먼저 효과적인 과학 커뮤니케이션. 이 커뮤니케이션이 의사소통하다, 뭐 전달, 의사소통 전달 뭐 이런 개념이고요. 어, 효과적으로 과학을 갖다가 어떻게 전달하냐, 뭐 이런 개념. 훌륭한 과학 지식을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서는, 자, 여기 전달하기에 필요한 시간과 그 다음에 재원, 재원을 투자하는 것이 필수적이다. 이렇게 하나 어, 적어 두시면 도움 될 겁니다. 들어갈 때 이렇게. 음. 됐지? 음. 그러니까 이해를 좀 하고 갑시다. 이해를. 음. 과학자가 있습니다. 과학자들의 가장 중요한 연구 결과물. 이게 뭘, 뭘까? 과학자들이 있어. 음. 이 과학자들의 연구 결과물, 이걸로 좀, 좀 이렇게 좀 써줄게. 음. 자, 과학자들이 있습니다. 음. 자, 과학자의 어, 가장 중요한, 가장 중요한 연구, 연구 결과물이 뭘까? 뭘 것 같아? 그렇지. 논문입니다. 논문. 음. 그러니까 이 논문인데 이 논문을 갖다가 그냥 가만히 냅두면 안 되겠지. 이걸 갖다가 설명을 해줘야 돼. 제시를 하거나. 그치? 음. 그러려면 뭐가 필요해? 과학 커뮤니케이션이 필요하단 말이지. 그래서 여기 그 커뮤니케이션 요 자체를 갖다가 요 자체를 뭐라고 어, 쓸 수 있냐면 커뮤니케이션을 커뮤니케이션을 뭐 의사소통, 의사소통 음, 혹은 뭐 전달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거야. 음. 됐지? 그러면 여기서 지금 이야기하려고 하는 요 커뮤니케이션, 자, 요것이 의사소통 혹은 전달 이렇게 기억하면 훨씬 더 편할 겁니다. 그리고 들어갑시다. 음. 자, Good Science, Science Communication 이게 주어입니다. 그 다음에 require 밑에는 V고요. Attention 밑에 O입니다. 그 다음에 to both, 어, K both A and B. 자, both A and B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끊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to가 전치사입니다. 다시 to가 전치사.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뭐뭇에 대한, 여기 attention에 걸리는 거야. 삼형식 문장입니다. 음. 자, good 훌륭하냐, 훌륭한. 음, 훌륭한. 자, 훌륭한 과학 커뮤니케이션. 과학 커뮤니케이션은 훌륭한 과학 커뮤니케이션은 자, require. 자, require는 요구하다 하나 써주시기 바랍니다. 요구하다. 이렇게. 음.
훌륭한 과학 커뮤니케이션 요구한다. 요구한다. 그 다음에 attention. 자, 여기 attention이라고 하는 거는 주의. 주의. 음. 이 주의라고 하는 건 뭐 관심 같은 거 두는 거지. 어디에? 과학과. 그 다음에 presentation. 자, 프레젠테이션은 제시 이렇게 되거든. 음, 제시. 음. 오케이. 음. 가겠습니다. if 동그라미 해주시고요. science 밑에는 S고 is가 V입니다. 그 다음에 good 밑에는 이렇게 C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끊으시고. 음. 자, 과학이, 과학이. 그러니까 여기서 과학을 얘기하는 거는 과학 지식을 내는 겁니다. 과학 지식. 과학 지식. 음. 자, 과학 지식이 is not good, 훌륭하지 않다면, 그러니까 과학자들이 뭔가 그 발견 뭐 하거나 할 때 그것이 지식이 훌륭하지 않으면 뭐 당연히 it s고 matter V입니다. how 동그라미 해주시고 요건 좀 봐줘야 될게요. 어, 봐줘야 될게. 음. 여기 it이라고 하는 놈은요. 어, it이라고 하는 놈은 바로 앞에 있는 science 이걸 받습니다. 음. 자, science를 받고요. 그 다음에 how well you dress it up, you가 s고 그 다음에 dress가 v, it 밑에 오고요. 아, 요 it이 up 뒤로 빠지면 안 됩니다. 반드시 기억해 두시고. 자, dress up 그러면 옷을 입다잖아. 옷을 입는 건 뭔데? 음, 꾸미는 거지 막, 그지? 음, 꾸미는 거. 다시 한번 이렇게 해놓고 음, 꾸미다 하나 해주시고. 어, 요거 잠깐 실수, 실수. 요 it이 이렇게 가면 안 된다. 이렇게 지울게. it이 가주어야. 가주어. matter 때문에 요거 가주어고 이게 how가 진주어입니다. 음. how 이하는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됐지? 얼마나 잘 너가 꾸미는지. 얼마나 잘 꾸미는 거. 그러니까 생각 한번 해봐. 과학 지식이 있어. 훌륭하지 않아. 이걸 갖다 막 포장을 한다고 한번 해봐. 그 중요해, 안 중요해? 중요하지 않지. 알맹이가 없는데. 됐지? 음. 자, it s고요. 그 다음에 is가 v, not good science 밑에는 C입니다. 그 다음에 끊어주면, 자, 그것은 여전히, 즉, 요 앞에 있는 거 좋지 않은 과학 지식이지. 그것은 여전히 뭐야? 그냥 좋지 않은 과학 지식이다. 음. 됐지? 음. 여전히 훌륭한 과학 지식이다, 아니다? 뭐 과학 지식이 아니다. 이렇게 되겠네. 그지? 음. 갑니다. 그 다음 if 동그라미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 science S입니다. is가 V고 good이 C입니다. 그 다음에 but 이렇게 네모 해주시고, 자, 만약에 과학 지식이 훌륭하다면 it S고요. is가 V, 그 다음 presented C고요. well 이렇게 묶어주시고 그 다음에 끊으시면, 자, 과학 지식이 훌륭하지만, 여기 이 또 과학 지식입니다. 과학 지식이 잘 제시되지 못하면, present가 제시하다입니다. 제시하다. 음, 제시하지 못하면 it S고 lose가 V입니다. Its power and impact 밑에 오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끊어주면, 자, power and impact. 자, 파워는 힘이고요. 그 다음 임팩트가 영향력이지, 그치? 음. 어, 힘과 영향력에 있어서 과학 지식은 요걸 잃게 되는 거지. 왜? 다시 한번 가볼게. 과학 지식이 좋긴 좋아. 아주 뭐 누가 뭔가 원리 원칙을 발견 되게 좋아. 근데 그거 제대로 전달하지 못하면 힘하고 영향력을 잃을 수밖에 없겠지, 그치? 어, 상대방 설득시켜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논문에다가, 그러니까 어떤 유명 유명한 뭐 어디 봐 어, 잡지나 뭐 이런 데다가 논문을 발표하잖아, 그지? 음. 자, 그 다음에 여기 갑니다. in부터 시나리오까지 이렇게. 최악의 경우입니다. 이거 얘는 뭐냐면 어, 가장 나쁜이니까 최악입니다. 최악의. 자, 케이스 시나리오. 그러니까 이건 경우지. 시나리오. 뭐 시나리오는 뭔지 알지? 우리 뭐 대본 같은 거 보면 시나리오 쭉 돼 있지, 그지? 어, 최악의 경우 그냥 하면 됩니다. 자, this가 S고요. becomes가 V. 그 다음에 hobby 밑에는 C고요. 그 다음에 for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of부터 어디까지? 음, 여기까지. 일단 여기 갑시다. 자, 최악의 경우에 보면 this 이것은, 그러니까 이것이 뭐야? 좋긴 한데 요거 요거 앞에 거 요거 좋긴 한데 제대로 제, 제시되지 못하는 거. 요거는 뭐냐면 indulgent hobby. 자, indulgent 얘는 방종한 이런 뜻이거든. 음, 방종한. Hobby는 취미야, 취미. 음, 취미. 다시 한번 방종한 취미. 이 방종이라고 하는 요 놈도 좀 봐줄 필요가 있는데, 자, 방종이라고 하는 것은 제멋대로야, 제멋대로. 다시 한번, 이게 말이 어려워. 어, 제멋대로. 자, 그 다음에 취미라고 하는 거는 전문적인 게 아니라 그냥 왠지 그냥 좋아서 하는 거 있지. 어, 취미, 좋아서 하는 거. 전문적인 게 아니야. 취미는 전문적인 게 아니고 좋아서 하는 겁니다. 그냥 좋아서 그냥 발표하게 되는. 그냥 취미야. 그냥 취미가 돼버려. 그냥. 셀프, 자, edification.
자, self edification 그러면 자기 개발. 그러니까 단지 그냥 자기 스스로 개발하기 위한 자기 개발, 자기 개발이야. 여이다, 여이. 음. 이 자기 개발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자기의 재능을 갖다가 이렇게 일깨우는 거 있지, 그지? 그냥 자기 스스로 그냥 그냥 뻘짓한 거야, 뻘짓. 음. 그 다음에 뭔데? Scientist니까 과학자겠지, 그지? 음. 최악의 경우는 그냥 어, 제멋대로야 뭐 취미, 자기 개발, 그러니까 과학자가 자기 뭐냐면 자기 개발을 위한 어떤 취미, 제멋대로 취미, 취미, 그러니까 전문적이지 않은 거, 그냥 좋아서 하는 거. 자, and 세모 치시고요. 자, 그 다음. 자, 그 다음에 자, 뒤쪽에 보시면 여기 is가요. 여기 is는 어디에 걸리냐면 앞에 있는 become에 걸리겠지, 그지? 이렇게 연결되고 이게 V고요. 그다음에 used가 C입니다. 자, to는 동그라미 해주시고 build가 V 다시. 자, body가 O 다시, 그 다음에 of부터 knowledge까지 다시 한번 이렇게 끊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used to는 사용되다 이런 뜻입니다. 음, 사용되다 이런 뜻이고 build body of knowledge. 자, knowledge는 이게 지식이고 그 다음에 여기 body는 신체하지 말고 body of knowledge 그러면 지식 체계, 어, 지식 체계. 음, 이렇게 음. 다시 한번 갈게. 여기 음. 최악의 경우는 이것은 자 이것은 그냥 취미야. 제멋대로 하는 거. 자기 개발 과학자가. 그 다음에 여기 not이 있으니까 어, not이 있으니까 사용되지도 않아. 과학 체계를 갖다가 만드는데도 사용되지 않는다 그런 말이야. 음. 왜? 제대로 전달되지 못하니까 이게 잘 된 건지 안 된 건지 모르잖아. Got it? 자, the goal 밑에 주어 S고요. 그 다음에 is가 V입니다. 그 다음에 to는 동그라미 해주시고요. 요거는 C 해주시면 be to 용법입니다. 자, 목표는 뭐냐면 end up with 이거 V 다시고요. 자, V 다시. 자, 그 다음에 good science 밑에 요거 O 다시 해주시고 그 다음에 that부터 어디까지? That부터 끝까지 이렇게 묶어주시고 그 다음에 끊어주시면 되겠습니다. Effectively 묶어주시고 이렇게 효과적으로 전달되는 과학 지식 있지. 훌륭한 과학. 자, 이거를 end up with, end up with 그러면 어, 끝내다 하잖아. 그지? 음. 자, 그러니까, 자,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음. 다시 한번 여기, 아, 여기 펜이, 펜이 지금 바뀐, 바꿔서 지금 하고 있는데 굉장히 마음에 안 들어서 지금 자꾸 쏠려서 그래. 이해해 주기 바랍니다. 목표는 End up with. 자, end up with 그러면 요거를 끝내다 말고 결국 end up with니까 뭐뭐 하게 되다. 다시 한번 결국 뭐뭐 하게 되다. 이렇게 결국 뭐뭐 하게 되다. 음. 목표는 훌륭한 과학. 그러니까 효과적으로 전달될 수 있는 훌륭한 과학. 그러니까 전달돼야 된다 이 말이야. 전달 안 되면 안 된다 이 말이지. 자, 그 다음에 in부터 practice까지 이렇게 묶어주시고, 이 practice는 관행이라 그래. 관행, 관행. 그러니까 옛날부터 쭉 해왔던 거 있지. 그 다음에 general은 일반적인, 일반적인 관행. 다시 한번 일반적인 관행이 뭐냐면 예전부터 쭉 해왔던 대로 있지. The vast majority of scientific effort, 이게 주어고요. 그 다음에 is가 V입니다. collection 밑에는 C고요. 그 다음에 analysis 밑에 C. 그 다음에 of부터 데이터까지 다시 한번 묶어주시고. 음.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with 동그라미 해주시고 little time or resource 이거 S 다시, 그 다음에 devoted V 다시 to부터 science까지 그 다음에 이렇게 끊어주시고 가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보면요. 음. 자, vast 그러면 광대한 이런 뜻이거든. 어, 광대한. 그러니까 majority가 대부분, 그러니까 다수니까 그냥 대부분 하면 돼. 대부분, 대부분. 자, 대부분의 과학적 노력은, 대부분의 과학적 과학 분야의 노력은 뭐 하는 거지? 주로 컬렉션, 수집하는 거라든가 수집. 그 다음에 analysis, 분석하는 거지. 자, 뭘 분석하는 걸까? 데이터를 갖다가 분석하는 거고. 요거는 with 분사구문입니다. 다시 한번 with 분사구문 이렇게 놓고 이게 S, 그러니까 little time이니까 시간 거의 들어가지 않는 거, 거의 못 맞지 않는. 그 다음에 resource, resource는 재원인데 어떤 뭐 돈 같은 거 있지. 음. 자, devote 그러면 바치다. 다시 한번 바치다. Communication of science, 과학의 전달, 과학의 커뮤니케이션에 바쳐지는 시간과 그 다음에 재원 이러한 것들이 거의 없어. 됐지? 그러니까 시간이나 재원을 거의 들이지 않는다 이 말이야. 과학 커뮤니케이션에는. 그러니까 논문으로만 썼단 말이야. 이걸 갖다가 전달해야 되는데 어때? 그냥 갖고만 있으면 그냥 아무 쓸모가 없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전달하는 데에 필요한 어떤 시간, 어떻게 발표하지? 어떻게 상대방을 설득시키지? 그러면 돈도 좀 필요하겠네? 이런 거 좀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그냥 뭐만 한다? 자료의 분석과 수집. 음. 이게 일반적인 관행이었단 말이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음, 갑니다. Rather than 이렇게 세모해 주시고 science communication 이게 S 다시고요. 그 다음에 being 요거 V 다시인데 요거 뭐뭐하는 것 하나 써주시면 되고 그 다음 afterthought 다음에 일단 끊어주시면 요거는 with 분사 구문, 아니 그러니까 with with란다. 분사 구문이고 앞에 이렇게 주어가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rather than을 전치사이고요. 그 다음에 뒤에 이렇게 being에 이렇게 걸리는 거야. 뭐뭐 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이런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음. 자, 여기 보시면 나중에 덧붙이는 거. 그러니까 afterthought가 나중에 덧붙이는 것입니다. 나중에 덧붙이는 것. 그러니까 나중에 덧붙이는 건 뭐냐면 다 논문 같은 거 쓰고 나서 그냥 나중에 요거 발표는 요렇게 할까? 뭐 이런 식으로 덧붙이는 것이라기보다는 오히려 됐지? 응. 과학 커뮤니케이션이 나중에 덧붙이는 것 이라기보다는 오히려, 그러니까 덧붙이지 말고 이런 말이겠지. 그 다음 갑니다. 자, it 동그라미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to 동그라미 이렇게 연결시켜 주시고 it 가주어 to 진주어입니다. 이 factor 요거는 V 다시인데 얘는 고려하다 하나 써줘. 고려하다. 무엇을 생각하는 겁니다. 자, factor in까지 고려하다. Factor in time and resource, 시간과 재원을 고려하는 것이 essential, 필수적인 이런 뜻인데 필수적이다. 자, that are needed. 그러니까 that부터 끝까지 이렇게 묶어주시고 끊고요. 어, that은 주격관계 대명사입니다. are needed, 필요로 하는 developing and communication. 자, developing 병렬 구조고요. 개발하다입니다. 그 다음에 quality는 양질의 이런 뜻입니다. 양질의 communication product. 자, communication product는 상품이야, 상품. 음, 상품. 음. 양질의 커뮤니케이션 상품을 개발하는데 필요로 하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은 음, 과학적인 어떤 지식을 잘 발표해서 상대방으로 하여금 어, 어, 괜찮네라는 말을 듣게 하지. 고민하는 거야. 발표하는 것도. 물론 과학 지식도 훌륭해야 되겠지만, 그지? 음, 그리고 어떻게 커뮤니케이션, 의사소통 전달할지에 대해서도 봐야 돼. 좀 그것에 필요로 하는 무엇? 어떤 시간과 그 다음에 재원인데 이 재원을 생각해 봐야지, 그지? 그지? 그냥 과학 커뮤니케이션을 그냥 맨 나중에 그냥 덧붙이는 정도로 아, 이 발표는 이렇게 해야지. 이게 아니라, 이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이 과학적 지식을 잘 발표를 할 수 있을까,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을까에 대한 시간과 그 다음에 자원을 갖다가 고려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훌륭한 과학 지식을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서 이것에 필요한 시간과 재원을 투자하는 것이 필수적이다. 맨, 맨 마지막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에 보시면 효과적인 과학 커뮤니케이션을 위해서 시간과 재원을 투입해야 된다. 이거 밑에 그대로 갖다 놓은 거네. 그죠? 자, 됐습니다.